이천이십오 년에 엄마들이 제일 궁금하고 알고 싶은 것들 여쭤보고 싶어요.
네.
한국에서 학교를 계속 공교육을 받거나 그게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는 학부모들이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어제도 사실 전화를 받았어요.
네.
대안학교 보내신 학부모인데 아이가 내신이 잘 나왔다고 아, 미국의 대학을 어떻게 보낼 수 있는가, 아, 유학원을 소개해달라 이런 얘기였는데 사실 유학원 소개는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반면에 저는 두 아이를 다 유학을 보냈지만 유학원을 통하지 않고 공부를 시켰잖아요. 왜 우리가 자꾸 외국으로 눈을 돌리느냐. 코로나 때 공교육이 이제 많이 무너지고 입시가 많이 변했고 아, 한국보다 더 큰 나라, 해외에서 활동하는 친구들의 활약상을 보니까 아, 꼭 한국에서 입시를 치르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더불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은 대안학교가 생긴 거예요. 강, 이공이팔 대비 중등맘 클래스라는 강의 한 꼭지로 국제학교를 어, 다뤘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정하느냐 굉장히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떻게 적응하는지. 제일 좋은 거는 사실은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는데 그 내용이 어렵잖아요. 저는 기본적인 생각이 엄마의 판단은 맞지만 어디를 가도 우리 아이들이 메이저로 살 수 있게는 도와주자. 아, 그래서 쉬운 길로 가려고 하지 말고 외국의 학교를 가더라도 좋은 학교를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외국의 학교를 가서도 좋은 코스를 밟고 어, 요즘에 필요한 과목이 무엇인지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유학원이나 아니면 기존의 학교에서 했던 컨설팅만 믿지 말고 엄마들이 조금 더 노력해야지 우리 아이들이 미래에 아, 이 공부하기 잘했어, 이 전공하기 잘했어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교육부 인정이란 얘기는 이 학기를 졸업하면 검정고시를 볼 필요 없이 한국의 학교를 갈 수 있다는 뜻이고요. 어, 일부 전형에서는 그런 학생들을 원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예, 그리고 아, 나는 초등 때는 그냥 영어만 배울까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니면 중등 때는 어, 얘가 공교육에서 적응 못하니까 거기로 한번 돌아갈까봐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근데 결론은 그 아이들이 초졸, 중졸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궁극적으로는 고등학교도 갈 거고 대학도 갈 거고 대학원도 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너무 서두르지 말고 정확한 정보를 베이스로 아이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함께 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